안녕하십니까. 태영부동산의 정태영 소장입니다. 저는 밀양시 상남면 기산리라는 곳에 마을 안쪽으로 약간 들어서 한쪽으로 딱 붙어 있어서 주변에 간섭이 없는 그런 시골집 하나를 보러 왔습니다. 여기는 남밀양 IC에서 한 5분 거리에 있고 이래서 밀양 시내도 한 5분 거리고 접근성 하나는 좋고 생활권도 나쁘지 않은 그런 위치입니다. 제가 지금 집안에 들어왔는데 집을 오랫동안 방치를 해가지고 집이 좀 풀이 많이 나고 이래가지고 좀 집이 엉망입니다. 그런 걸 감안하셔갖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. 집을 싹 정리를 해버리면은 이 집 터는 터도 넓고 또 땅이 모양이 반듯해 가지고 상당히 괜찮은 집이 될 듯 합니다. 일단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요 안에 풀이 많이 나고 막 이래 가지고 들어갈 수는 없는데 이쪽에 옛날에 소마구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여기 부위하고 이 부분하고 그렇습니다. 이 부분은 전부 위에는 철판이고 밑에는 이 쇠파이프로 돼 가지고 있어서 아마 이거는 다 철거가 또 비용이 들지 않는 그런 철거가 가능할 만한 그런 창고 같고요. 요 아랫부분 요거는 지붕이 좀 썰했다고 이래서 철거 비용이 좀 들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집은 사전에 한번 둘러봤는데 쓸만했습니다. 이 수리만 하면은 쓸만한 그런 집입니다. 근데 전체적으로 다 수리를 해야 될 듯 합니다. 어느 정도 딱 분리돼 가지고 부엌이 있고 부엌도 상당히 제법 넓은 부엌입니다. 그 부엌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욕실입니다. 욕실도 상당히 넓습니다.
적당한 크기의 거실이 있고 방입니다. 방은 상당히 넓은 방입니다. 이거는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 방이고 저 위에 저쪽 부분은 물이 좀 샌 것 같습니다. 옥상에도 사전에 한번 둘러보니까 방수를 해야 될 듯 합니다. 이 방도 상당히 방이 큽니다. 방은 방마다 창이 있어 가지고 방 안은 좀 환하게 잘 돼 가지고 있네요. 이 방은 좀 적당한 크기의 방이네요. 집은 뼈대는 아직 튼튼히 살아 있으니까 수리를 하면 가능한 그런 주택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창고입니다. 이 창고도 그냥 필요 없으면은 철거를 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. 옥상에는 가운데 부분만 지붕을 딱 만들어 놨습니다. 이 보니까 방수를 한번 해야 될 듯 합니다. 집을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습니다. 이 집은 이 주변 정리만 깔끔하게 하고 이런 거 다 철거를 하고 본체만 딱 살려 가지고 리모델링을 해놔면은 집은 아주 멋질 듯 합니다. 집이 앉아 있는 방향도 나쁘지 않고 하루 종일 햇살도 잘 들고, 그리고 이 지금 창고 뒷면 쪽은 도로가 있습니다. 마을 본도로인데 본도로에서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접근성도 좋고, 주인께서 집값은 전혀 없고 땅값만 받으시려고 내놓은 그런 집입니다. 그래서 주변 시세보다도 좀 저렴한 듯 하고, 현재 보는 거는 좀 상당히 어수선해 보이는데 깔끔하게 수리를 해놔면은 멋진 주택이 될 듯 합니다. 밀양 시내 가깝고 IC 인근에 주택을 찾으시면은 이 집 한번 관심을 가지셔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. 태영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